채집 생활 방식은 쉼표 쉼표는 이렇게 가로로 묶으면 좋아요. 그러면 appears의 주어가 beings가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생활 방식이 주어라는 걸 알게 돼요. 이렇게. 그러면 can be라는 동사 앞에 주격관계 대명사의 선행사도 lifestyle이죠. Be described, 묘사됩니다. 뭐 하다고요? 자연스럽다고요. 누구에게요? 인간에게요. 인간에게 자연스러운 것으로 묘사될 수 있는 생활 방식. 그게 누구의 생활 방식? 수렵 채집하던 생활 방식은 appear to, appear to, appear to. 어? 이게 아니네. 이거에다가 have를 한 번 더 have pp로 바꾼 거네. 맞지? Appear to, appear to 똑같은 to인데 하나는 원형의 have고 하나는 have had. 이건 과거를 나타낸 거야. 얘는 그냥 지금 갖고 있는 거고 옛날은 옛날에 갖고 있는 거야. 이해가 됐나요? 그럼 수렵 채집의 생활 방식은 우리 조상님들 거잖아. 그러니까 보여. 옛날에 갖고 있었던 것처럼 많은 것을. 선생님이 much를 많은 것이라고 해서 명사처럼 해석하라고. 이렇게 형용사야. 얘는 생활 방식이겠지, it은? 생활 방식. 생활 방식을 추천할 만한 많은 장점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오, 수렵 채집 생활 방식 옛날 거지만 좋아. 추천할 게 많아. 이런 거예요. 조사, 인간의 유적, 생활 방식에 대한 유적이겠지. 인간 유적에 대한 조사, 조상님들이 남겨놓은 거에 대한 조사, 언제부터? 초기 사냥 채집 사회. 이 조사는 has suggested, 뭐 하고 있어? 알려주고 있어. 뭐를? 우리 조상님들이 뭐 했다고? 즐겼다보단 누려왔다. 풍부한 음식을 누려왔다고. 오, 정말? 음식이 많았어? 과도한 노력 없이도 뭐 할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clears throat> 뭐 과일 따러 가서 과일 충분히 따왔다고. 충분히 주워 왔다고. 뭐 과도한 노력을 하지도 않고. 배울만 한데 이거? 괜찮은데? 됐죠? 그 다음 우리 조상님들이 두 번째 동사 병렬 구조. 이렇게 좋은데 병에 걸려야 돼, 안 걸려야 돼? 안 걸려야지. 그러니까 few 그러면 부정인데 a few 그러면 긍정이 된다. 병에 조금 걸린 거야, a few 그러면. 그러니까 시험 문제로 a few냐 few냐 내면 a few 그러면 틀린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래야지 병에 안 걸린 거야. 거의 병에 걸리지도 않았대. 좋네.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라면 this는 두 가지인데 음식도 풍부하고 병에 안 걸리고 이게 사실이라면 it은 가주어, 얘는 진주어. 많은 사람들이 영구적인 마을에 정착했고 그리고 농업을 뭐 했다? 발달시킨 이유가 분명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 많은 사람들이 영구적인 마을에 정착했는지. 아니, 수렵 채집이 그렇게 좋다며. 그럼 채집하고 돌아다니지. 아, 왜 채집 안 하고 정착해서 살아? 그치? 왜 그렇게 살아? 영구적인 마을은 뭐야? 돌아다니지 않는다는 의미야. 맞지? 돌아다니지 않고 영구적으로 고정된 마을에 도대체 왜 사는데? 그게 분명하지 않잖아. 이게 사실이라면. 말이 안 되잖아. 그게 좋은데 왜 농업은 왜 발달시켰니? 이거예요. 이해됐어요? 됐죠? 그러면 농업을 발달시켰는데 농업은 대체적으로 뭐 하는 거예요? 1번 분사, 2번 분사. 뭐랑 뭐를 기르는 거죠? 농작물을 재배하며. 쉼표 다음에 ing인 거 아시죠? 분사구문. 쉼표 다음에 무슨 구문? 분사구문, 분사구문 이렇게 되는 거예요. 농작물을 재배하고 동물들을 기르게 된 거예요. 그러네. 수렵 채집이 그렇게 좋다며. 그럼 왜 정착해서 사는겨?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fields가 주어냐? cultivating이 주어냐? cultivating이 주어예요. 밭을 경작하는 것은 참 뭐한 일이에요? 힘든 일이에요. 힘든 일이에요. 여기 서술형. 서술형. 적어 놓으시면 돼요. <clears throat> 복습을 하다가 선생님이 서술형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럼 아, 이건 시험에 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it was that 강조구문이라고 해요. 어떻게 번역하는 거냐면 epidemic 전염성 있는 질병이 제일 처음에 take root가 뿌리 내리다야. 뿌리 내린 건 농경 마을에서였다라는 거예요. 농경 마을에서, 농사를 짓는 마을에서 전염성 있는 질병이 뿌리 내렸다라는 거예요. 농사 짓는 건 뭐 했다? 힘들다. 오케이? Ever가 붙으면 이든지라는 뜻이에요. 자, 이거는 바꾸는 걸 그냥 암기하시면 돼요. what 뒤에 ever가 붙었잖아요. 그럼 자동으로 no matter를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what으로 바꿔주세요. 그럼 whatever는 no matter what인 거예요. 인간의 삶에 on 하면 미치는 이라고 하시면 돼요. 미치는. 어디? 인간의 삶에 뭐하는? 미치는 즉각적인 영향이 무엇이든지라는 거예요. 자, 약간 집중해봐요. 지금 뭐 했다 그랬죠? 어디에 정착했다고요?
영구적인 마을에 정착해서 뭐 한다 그랬죠? 농업을 발달시켰다 그랬죠. 농작물을 길렀죠. 동물을 길렀죠. 밭을 경작하죠. 농경마을에서 살았죠. 그러면 인간의 삶에 대한 즉각적인 영향이 무엇이든지 뭐가요? 밭을 경작하면서 사는 것이, 농사 짓는 것이 이 말인 거라고요. 됐죠? 그래서 인간의 삶에 즉각적인 영향, 끼친 영향이 무엇이든지 정착지의 발달, 머물러서 농사 짓는 거야. 오케이? 정착지와 농업의 무엇은? 발달은 틀림없이에요. 의심 없이는. 틀림없이 인구 밀도의 높은 증가로 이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사람들이 모여 살아서 인구가 갑자기 막 늘어요. 그럼 인구 밀도가 적다 그래요? 높다 그래요? 높다 그러죠. 이게 그 말이라고요. 정착과 농업의 발달은 틀림없이 인구 밀도의 증가로 이어졌다. 빈칸 채우기나 뭐 어휘로 내도 괜찮아요. 이런 부분들이. 이걸 뭐라고 부르죠, 우리? 쌀농사, 벼농사 짓고 정착시대를 무슨 시대라 그래요? 구석기의 반대? 신석기라 그러죠. 신석기로, 그래서 knowing이냐 known이냐 이런 거 출제하는 거예요. Known as 이렇게 암기하면 돼요. 이 시기는 주된 무슨 포인트였다? 전환점이었다. 그래서 가장 강력한 시험 문제를 전 전환점으로 예상합니다. 바뀌는 시점이었다. 인간이 발달되는 데 있어서 그래서 농업혁명이라고 부르잖아요. 농업혁명이라고 불러요. 그 다음 쉼표 다음에는 뭐 붙인다 그랬죠 아까? Ing. 여기 또 있네요. 쉼표 다음에 and 병렬 구조라고 알려주고 또 뭐 붙여요? 또 ing 이렇게 된 거예요. 뭐를 열어줬죠? 길을 열어줬어요. 성장. 어디? 그 모여서 살던 게 커져서 뭐가 된 거예요? 도시가 된 거죠. 최초의 도시로의 성장에 관한 길을 열어줬어요. 신석기가. 그다음 두 번째, 결국에는 뭐로 이어졌어요? 정착된. 그래서 마을이 돼서 뭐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문명. 정착된 거예요. Settled가 얘를 꾸며준 거예요. 시험 문제 settling이라고 하면 왜 이렇게 헷갈리나 몰라요. To 때문에 ing 붙을 거 아니에요. Settled civilizations예요. 정착된 문명으로 이어졌다라는 거. 수렵 채집이 농경이 되었고, 농경이 뭐가 되었고, 도시가 되었고, 도시가 뭐가 되었고, 문명이 되었다라는 거죠.